이번 시간에는 스케치업 최신 버전 무료 다운로드 받는 법과 설치 없이 웹브라우저에서 무료로 쓸 수 있는 스케치업 웹 버전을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스케치업이라고 입력합니다. 두 번째 링크에 트럼블사 스케치업을 눌러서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스케치업을 사용해보세요 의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네 가지의 다운로드 제한이 나오는데요. 한 번씩 살펴보시고요. 저인 전문 프로젝트의 경우를 선택하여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주겠습니다. 로그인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신규일 경우 신규 사용자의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구글 로그인하겠습니다. 설문조사이니 생각나는 대로 체크하여 줍니다. 사용계획도 체크하시고요. 별 표시된 필수사항 다 입력하여 줍니다. 내 평가판 시작을 클릭하여 주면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웹브라우저 하단에 메시지가 뜨는데요. 계속을 눌러줍니다. 스케치업 최신 버전 설치 파일을 입수하였습니다. 개인 프로젝트용의 스케치업 프리 웹 전용으로 모델링 시작을 클릭합니다. 첫 화면에서 단위를 밀리미터로 체크해 주시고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스케치업 웹 버전이 실행되었네요. 기존 스케치업에 비해 화면이 심플합니다. 메뉴바도 복잡하지 않고 간결합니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네요. 명령어 검색 기능, 아이콘 배치나 디자인이 더 직관적으로 느껴집니다. 툴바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속성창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델이 있어야겠네요. 요소 정보가 나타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서브 메뉴가 나타납니다. 다음은 outliner가 있고요. Warehouse가 여기에 있습니다. 창문을 하나 불러와 볼까요? Live component였네요. 이건 component이고요. Material도 여기 있습니다. 이건 스타일이고요. 장면, 씬입니다. 전시, 디스플레이 영역입니다. 도움말 기능도 있습니다. 만든 파일을 웹상에 저장해봅니다. 저장한 파일을 불러보겠습니다. 빠르게 스케치업 웹을 살펴보았습니다. 대략 살펴보니 기존 스케치업의 기능들이 거의 존재하며 2022에 업데이트된 기능들도 들어있네요. 노트북으로 작업했던 분들이라면 웹 버전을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 합니다. 다만 단점이 있다면 루비 사용을 못하는 것과 큰 용량의 작업들은 한계가 있을 듯 싶네요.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작업할 땐 아주 좋은 장점이 될 듯 합니다. 이상 킴스3D 그래픽의 스케치업 무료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